지금 본인 돈을 벌고 그 금전 벌고 잘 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내 마음속에 내 성에 차는 게 없다 그래. 금전, 돈, 욕심도 엄청 많네. 누구예요?
안성훈이에요. 안씨 남자고요.
네.
음력으로 89년생 11월 18일이요.
네. 이건 뭐 하는데 내가 한쪽 다리가 이렇게 왼쪽 이 종아리 앞에 여기 다리 여기가 왜 이렇게 쑥쑥 쑤시면 아프지? 아, 다리가 또 아프네 이거. 왜 이렇게 여기가 아프지 이렇게? 아, 이분 뭐 하는 거야 이분? 이분 춤춰요 춤?
가수예요.
그냥 노래만 불러요? 잠깐만요. 이분 트로트 부르죠?
네, 트로트 가수예요.
그죠?
네.
트로트래. 이분 춤 안 추나요?
춤도 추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저쪽 왼쪽 다리가 아파요 밑에.
다리 아픈 게 춤추는 거랑 상관이 있나요?
여기가 이게 다 밑에 종아리라면은 이게 종아리라면은 이 뒤쪽 뒷부분 말고 이 앞부분 여기 이렇게 여기 쭉 들어가는데 여기가 찌릿찌릿하게 아파.
정강이요?
그러면 이분이 어떻게 안 좋다는 거야 거기가.
음.
왜 이렇게 뒷목도 땡기지? 여기 뒷목도 땡기고 이분이 건강 괜찮은 거야 지금? 잠깐만. 이 38살 때 이분은 이 뭐 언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작년에 엄청 힘들었다 그래. 작년에.
아, 그래요?
작년에 본인 개인적으로 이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다고 그래.
음.
개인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다고 그러고 이게 몸도 아팠다고 그래. 그런데 올해 들어서는 이분 37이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문서가 들어오고 이동이 들어와서 변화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변화. 응? 왜냐면은 그게 뭐냐면은 활동을 많이 했다. 올해 들어서. 올해 들어서 활동 많이 다니지 않았어요?
활동은 23년도부터 엄청 활발하게 계속 지금까지도 하고 있어요.
근데 모르는지 이제 올해 들어서 올해 얘기하는 거야. 37.
작년에도 잘 나갔어요.
아, 작년에 잘 나갔어요.
네.
근데 이게 몸 아프고 마음 아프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는 건 뭐냐면 이건 개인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걸 모르거든.
아, 그거야 그렇죠.
개인적인 사정이기 때문에 모른단 말이지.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 작년에 이분 내가 본인이 바삐 움직이는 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게 내 마음적으로 몸적으로 힘들었다 그래. 근데 올해 들어서는 어떻게 내가 문서 잡을 일이 있고 이동할 일이 더 많아지고 문서가 어떻게 보면은 뭔가를 우리 계약서잖아. 계약서를 더 쓸 수도 있는 거고 뭔가를 더 많이 움직인다 이거지. 올해 들어서는 이분 같은 경우.
근데 내년 자락에 들어가가지고는 이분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잘 나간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남들이 봤을 때 잘 나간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이게 좀 답답하네. 이게 좀 잘 안 되네. 내년에 그게 들어올 거예요. 사람이 암만 돈이 많다고 해서 몽땅 다 돈으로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게 들어와요. 이분 같은 경우에요. 내가 속에 있는 얘기를 잘 안 합니다. 내 마음속에 속에 있는 얘기 누구한테 잘 안 해. 근데 본인이 맞다고 생각을 하면 있잖아. 본인 있는 금전 없는 금전도 누가 도와달라면 다 도와줘. 근데 본인이 생각해서 아니라고 싶으면 다 본인이 암만 돈이 있다고 해도지 쳐다보지도 않아. 신경을 안 써. 신경을 안 쓴단 말이지. 근데 고생 많았다 그래. 초년에는. 고생 많았다 그래. 근데 어떻게 본인 아직도 성에 안 찬다. 왜 성에 안 찬다고 그러지? 성에 안 찬다고 그래. 지금 본인 돈을 벌고 그 금전 벌고 잘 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내 마음속에 내 성에 차는 게 없다고 그래. 금전, 돈. 욕심도 엄청 많네. 누구예요?
안성훈이에요. 미스터 트롯 2에서 우승을 했던 분이죠.
야, 욕심 많다고 그래. 왜?
이분이 미스터 트롯 그 처음 나올 때 거기서 나왔더라고요. 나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탈락을 하고 이번에 2, 그 다음 시즌 2에 나왔을 때 이제 우승을 한 거예요.
아, 그래서 고생이 많았다 그랬나 보다.
그것도 그렇고 이제 뭐 고등학교 때부터 부모님 빚 때문에 알바를 시작을 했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알바를 많이 했대요. 그것 때문에.
올해 37면은 다 본인이 뭔가가 이동이 있었고 변동이 있었고 본인의 상황이 뭔가 바뀌었을 거야.
올해요? 음,
왜냐면은 내가 집을 산다든가 그것도 문서고 좋은 차를 대도 문서고 집 안의 상황이 바뀌면 바뀌었을 거야. 뭔가가 바뀌었을 거야. 그냥 대중들 봤을 때는 그냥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다니고 한다고 하지. 근데 아니야. 이 사람 뭔가 바뀌긴 바뀌었어요. 이 사람 다리 분명히 아픈 겁니다. 왼쪽 다리요. 내년에는 38살에 들어올 때는 어떻게? 내가 몸, 건강, 돈, 내가 돈 벌어서 뭐하냐 이거야. 건강 챙겨라. 그리고 내가 생각지 않는 금전이 나간다. 그리고 지금은 내가 이렇게 1년에 만약에 10번을 콘서트가 이거 한 100번을 내가 여기서 일을 다녔다고 하면은, 내년 자락에 보면은 뭐라고 그래야지? 좀 줄어든다고 그러죠. 내가 생각한 게 대해서 뭔가가, 그 전보다는, 작년보다는 내가 이 38살 때 이 해 내년 되는 거죠. 내년에는 뜻대로 되지가 않네. 힘드네. 본인 스스로 그거 느낄 거예요. 근데 일반 사람도 우리 대중도 봤을 때는 그런 거 전혀 모르잖아. 왜냐면 즐겁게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러면 어떻게 행복해 보이거든. 근데요, 사람 마음을 딱 놓고 보면요, 그게 그렇지도 않아요. 내년 조심하셔야 돼. 내년 좀 힘들어. 손재가 있다고 그래. 생각지 않은 금전 나갈 일이 있다 그러지. 예.
조심하고 넘어가면 괜찮은 거잖아요.
아, 그럼요. 조심하고 넘어가면 괜찮죠. 이분 같은 경우도. 왜냐면 사람이 정직한 게 있어. 그리고 머리 회전도 빨라. 괜찮아. 재주도 많고, 말도 잘하고, 괜찮단 말이에요.
이분이 아직 미혼이거든요. 결혼을 안 하셨어요.
예.
혹시 결혼은 언제 들어오는지 한번.
아, 결혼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할게요. 결혼 있죠. 결혼을 하려도 이분은요, 굉장히, 이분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은, 약간 내 마음을 함부로 막 어떤 누구를 막 함부로 막 만나고, 한 만나봐야지 뭐. 이게 없어요. 굉장히 신중해요. 굉장히 꼼꼼한 편이고, 이, 뭐라 그러지? 생각이 깊다 그러죠. 생각이 깊은 사람이야. 그래서 아직은 어떻게? 아직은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아직도 돈이야, 돈. 더 벌어야 돼. 돈. 아까 내가 그러잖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하고 있는데 성이 안 찬대.
그렇죠. 아무래도 빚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열심히 벌어야죠.
성이 안 찬대. 지금도 성이 안 찬대. 버는 돈도 모자라나 봐.
마지막으로 혹시 그러면 안성훈 이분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분이요. 제가 아까 얘기하다시피 이분은 굉장히 생각도 깊고 정직합니다. 언변술도 있고 말도 잘하고 생각도 깊고 사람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건강 좀 조심하시고, 제가 모르겠네요. 아, 여기 안성훈 씨 여기 점사를 보다 보니까 다리가 아프네요. 여기 뒷목도 좀 한 번씩 땡기고, 그래서 건강 좀 챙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내년 금전 본인이 <laughs> 생각하고 떠먹은 그 금전이 잘 어떻게 그냥 생각지 않은 금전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도 글쎄요, 저 초창기 때는 좀 많이 한번 봤거든요. 노래를 부르고 뭐 하는 거. 근데 요즘 TV를 안 보던 건 잘 모르겠는데, 앞으로 이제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더 괜찮아지니까 그제 와서 결혼은 아직은 아니고요. 결혼은 좀 더 늦게 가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더 활발하게 활동을 많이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안성훈 씨였어.
예.
아, 다리가 딱 아픈 거야. 트로트 부르는데. 춤이, 아, 얘가 춤을, 그 누구냐, 걔네들처럼,
아이돌이요?
장민호 있지. 장민호 나이가 있는데도 춤 잘 추잖아.
그래요. 저는 춤추고 이런 영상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얘 이제 엄청 노력하는 거야.
음.
안 돼. 몸이 엄청, 그 춤추는 몸이 아니야. 엄청 노력한 거야. 이 사람한테 지금 돈밖에 없어. 돈밖에 안 보여. 나 첫 번째 1순위가 돈 벌어야 되겠다 이거야.
네. 근데 어렸을 때 그런 상황이었으면 저였어도
그리고 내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일단은 우선 내가 돈 벌었다는 생각밖에 없어, 머릿속에.
돈만 보고 가야죠, 일단은. 그렇죠. 이제 뿔리기 시작한 지 2년 됐는데. 왜냐면 23년도, 21년도, 22년도에도 활동을 하기는 했는데 콘서트 다녔던 게 1년에 두 번씩밖에 없었어요. 그러다가 23년도에 우승을 하고 확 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콘서트 막 엄청 많이 다니더라고요.
2023년도면은 이분이 몇 살이죠?
이 두 살 어린 걸로 봐야죠.
그러면 35이요?
올해 몇 살이에요? 35인가?
올해 37이니까요. 35? 35 때는 록이 들었거든요. 천에 록이 들었거든.
음.
그래서 어떻게 내 뜻대로 된다 이거야. 될 수밖에 없지.
그럼, 그럼 전년도에는요? 그때는 탈락을 했잖아요.
언제 탈락해요? 서른 몇 살 때야 그러면은 탈락하는 거는.
32이죠.
32는 안 돼. 조상에 바람이 불었다고 그래. 들고 일어났다고 그래. 붕 떴다고 그래.
아.
붕 떴거든. 그때는 어우 소름 돋아. 붕 떴어. 그때는 왜 어딜 갈지 몰라. 방향이 없어. 여기 가도 편하지 않고 저기 가도 편하지 않아. 그때는 붕 떴거든. 근데 35살 때 어떻게 그때 록이 들어왔거든. 운기가 확 운기가 확 바뀌어버렸거든.